안녕하세요. 오늘이 2021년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가 새벽 기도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여기까지 또 오늘까지 이렇게 선하게 인도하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인하여 감사드리고요. 오늘 2021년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새해 정말 더 희망차고 주님과 더 가까이 하시는 그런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73장 세 번째 부분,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세 번째 부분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교회에 성령의 선물을 약속하셨는데 이 약속은 처음 제자들에게 해당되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해당된다. 그러나 여러 다른 약속들처럼 이 약속도 조건하에 주신 바 된다. 주의 약속을 믿고 그것을 주장한다고 공언하는 자들이 많다. 그들은 그리스도에 관하여 성령에 관하여 말하지만 아무런 유익을 얻지 못한다. 그들은 거룩한 능력의 지도와 제재를 받도록 영혼을 복종시키고자 하지 않는다. 여기 이 말씀, 그들은 거룩한 능력의 지도와 제재를 받도록 영혼을 복종시키고자 하지 않는다. 만약에 복종시킨다면 우리는 성령의 그 능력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는 성령을 사용할 수 없다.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안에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여기에 복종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그들 자신을 주장하기를 원한다. 이것이 바로 저희가 하늘의 선물을 받지 못하는 이유이다. 오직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지도와 은혜와 지도를 기다리는 자들에게만 성령을 주신다. 네, 우리가 성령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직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은혜와 지도를 기다리는 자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은혜와 지도를 기다릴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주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죠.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 온전히 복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복음 전도를 할 수 있고 또 뭐 할 수 있더라고요? 복음 전도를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주님의 온전한 품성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오늘도 주님께 우리가 복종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온전히 옷 입혀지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그들의 요구와 받아들임을 기다린다. 믿음으로 요구된 이 약속된 축복은 이 축복에 따르는 다른 모든 축복들을 가져온다. 왜냐하면은 성령님이 뭐라 했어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주실 수 있는 최고의 가장 좋은 선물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약속된 모든 축복들을 가져다 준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은 그리스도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주시는 것이며 또한 그분은 받을 수 있는 역량대로 각 영혼에게 공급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다. 결국 우리가 준비되면 준비된 만큼 성령의 역사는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왜 저 사람은 많이 받았는데 난 못 받았지? 그게 아니라 내가 준비된 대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실 때에 예수께서는 자신의 고통과 죽음에 대하여 아무런 슬픔 빛도 보이지 않으셨다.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신 그분의 유산은 평화의 유산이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다락방을 떠나시기 전 구주께서는 찬양의 노래로 그분의 제자들을 인도하셨다. 그분의 음성은 어떤 비통한 망가의 곡조가 아니요 다음과 같은 유월절에 부르는 찬송의 즐거운 곡조였다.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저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117편 말씀이네요. 이 찬양을 함께 불렀다는 거예요. 찬미를 부른 후에 그들은 밖으로 나갔다. 거리에 운집한 군중들을 뚫고 성문을 지나 그들은 감람산을 향하여 갔다. 거리에 유월절 행사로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거죠. 그들을 뚫고서 성문을 지나 그들은 감람산을 향하여 갔다. 그들은 천천히 발을 옮겼으며 저마다 생각에 잠겨 있었다. 그들이 산을 향하여 올라가기 시작할 때에 예수께서는 가장 깊은 슬픔에 잠기신 목소리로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은 슬픔과 놀라움으로 이 말씀을 들었다. 그들은 가버나움의 회당에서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버리고 돌아갔던가를 기억하였다. 그러나 그때 12 제자들은 자신들이 불충실하지 않음을 보여주었다. 그의 형제들을 대표하여 말하면서 베드로는 그리스도께 대한 그의 충성심을 선언하였다. 그때 예수께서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고 말씀하셨었다. 누구? 예, 누구죠? 유다를 가리킨 거죠. 다락방에서 예수께서는 12 중에 한 제자가 자기를 배반할 것과 베드로가 또한 자기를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나 지금 그분의 말씀은 그들 모두를 포함한다. 그들 모두가 나를 버리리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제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렇지 않겠나이다 라고 열렬히 항의하는 베드로의 음성이 들린다. 다락방에서 그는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라고 선언하였다. 예수께서는 이미 그가 바로 그 밤에 자기의 주를 부인할 것이라고 그에게 경고하셨다. 이제 그리스도는 경고를 반복하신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그러나 베드로는 다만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들도 이와 같이 말하였다. 그들은 자신들을 믿고 그들을 이미 알고 계시는 그분의 반복하시는 말씀을 부인하였다. 그들은 시험에 대처할 준비를 갖추지 못하였으며 시험이 그들을 덮칠 때에 그들은 자신들의 연약함을 깨달을 것이었다. 베드로가 옥이나 죽는 데까지도 주를 따르겠나라고 말했을 때에 물론 그는 이 모든 말을 진심으로 한 것은 사실이었지만 사실 그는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하였다. 그의 마음속에는 환경이 부추겨 그의 생애 속으로 들여보낼 악의 요소들이 감춰져 있었다. 그에게 자신의 위험을 느끼게 해주지 못한다면 그는 영원한 멸망을 당할 것이다. 구주께서는 그리스도에 대한 그의 사랑까지라도 억눌러버릴 이기주의와 철면피함이 베드로에게 있는 것을 보셨다.
많은 결점, 억제하지 못하는 죄, 주의성 없는 정신, 성화되지 못한 성질, 시험에 뛰어드는 부주의성 등이 그의 생애 가운데 나타났다. 그리스도의 엄숙한 경고는 마음을 살피라는 일종의 요구였다. 베드로는 자신을 불신임하고 그리스도께 대한 더욱 깊은 믿음을 가질 필요가 있었다. 베드로가 겸손히 경고를 받아들였다면 그는 양무리의 목자에게 당신의 양을 지키시도록 간청했을 것이다. 갈릴리 바다에서 그가 빠지려고 할 때에 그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부르짖었다. 그때 그리스도께서 손을 내밀어 즉시 내미셨죠. 그를 붙들어 주셨다. 그와 같이 만일 그가 진심으로 나를 나 자신에게서 구원하소서라고 예수님께 부르짖었다면 그는 보호함을 받았을 것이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했어요? 대신 나는 다른 사람 다 버려도 나는 안 버릴 것입니다 라고 했던 거죠. 예수께서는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으로 당신의 제자들을 바라보셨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시련에서 구원할 수 없었으나 당신은 그들을 고독하게 버려두지 않으셨다. 예수께서는 무덤의 속박을 깨치실 것이며 그들에 대한 당신의 사랑은 약해지지 않으리라고 그들에게 약속하셨다. 예수께서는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하고 말씀하셨다. 주를 부인하기 전에 그들은 용서의 보증을 받았다. 오히려 그들이 다 예수님을 떠나고 부인할지라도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는 말씀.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부인하기도 전에 내가 너희를 다 용서하리라는 그 보증의 말씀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그들은 용서를 받았다는 것과 그리스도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았다. 예, 여기 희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아시고 지금도 나의 피, 나의 피를 보시고 저들을 용서하소서라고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그들은 용서를 받았다는 것과 그리스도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말씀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말씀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음수거를 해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너무 간단히죠. 오늘 말씀과 또 우리가 오늘이 이제 2021년의 마지막이잖아요. 올해는 그래도 저희가 송 집사님께서 이렇게 새벽 기도 해달라고 부탁하신 이후로 진짜 우리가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이렇게 새벽마다 깨워주시고 또 말씀을 함께 말씀을 통하여 또 그것을 나누면서 기도하면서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인도하신 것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베드로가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버려도 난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함으로 어떻게 했어요? 넘어졌어요. 그가 자신의 연약함을 알았다면 넘어지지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을 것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도 제가 부족함을 알기 때문에 늘 하나님 깨워주세요, 깨워주세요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늘 새벽마다 깨워주시고 또 이 일을 감당하도록 하신 것 인하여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함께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깨워주시고 여지껏 인도하신 것 같습니다. 이것을 많은 분들하고 나누는데 그분들이 늘 이 말씀을 기다리고 또 기도로 후원해 주셔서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뿐만 아니라 또 이것을 늘 함께 들으시고 또 용기를 주시는 많이 깨어서 기도하시는 분들, 하늘 가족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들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분부터 하실까요? 송 집사님?
네. 네, 예수님 말씀을 제가 항상 우리가 이렇게 매일같이 공부하면서도 잘 깨닫지 못하는 것을 제가 항상 부족하게 생각하고 한탄을 하면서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저는 느꼈습니다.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그게요, 나는 안다 하면은 우리가 오만해지는 거잖아요. 교만해지고. 그래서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 없대요. 그런데 이렇게 늘 부족함을 느끼고 하나님 부족하니까 주님 깨우쳐 주세요 하고 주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집사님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부족함을 느끼는 것은 희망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멘.
네, 감사합니다. 주영식 형제님?
예. 베드로 선생님에 대해서는 항상 여러 가지 토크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수석 제자라고 이렇게 이제 고정관념이 있는데 우리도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지도할 때 드라마, 영화 같은 경우는 극단적으로 행동하는 학생들이 있고 모범생이 있는데 말썽꾸러기 학생이라도 나중에 잘 정신이 들고 깨우치게 되면 아주 훌륭한 학생이 그 사회를 이끌어가는 큰 인물이 된다는 세계 위인전기에도 보면 에디슨을 비롯해서 뭐 그런 사례가 많이 무수히 많이 나오는데요. 같은 경우에를 보면 저는 이걸 느낍니다. 우리 이 개인의 예언의 신 이 책들을 보면 베드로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해주셔서 그 뒤에서 모르던 그런 내용을 알게 돼서 참 기쁜데요. 차리도 덮이지 않게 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떠오르는데 베드로 선생님처럼 좌충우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참 열성이 많고 이렇게 충직한 사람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보통 중간만 가라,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신앙에 있어서 중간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 선생님처럼 이렇게 열정적으로 해서 어떻게 실수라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올바른 신앙으로 전환할 수 있는 동력도 되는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우리가 신앙생활, 교회생활 할 때 모범적으로 한다고 중간쯤 가려고 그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주님을 향해서 열정을 불살라서 또 실수를 하더라도 그것이 올바른 신앙으로 옮겨질 수 있고 주님께서 예쁘게 고쳐가지고 역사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를 잡을 수도 있고 주님께서 우리를 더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향적으로 그렇게 신앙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베드로 선생님은 주님을 향해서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하고 이렇게 외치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오히려 주님께서 나중에 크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제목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실패가 두려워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실패할지라도 나가는 것. 솔직히 실패를 통해서 배우는 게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열정적으로 우리가 실패할지라도 열정적으로 뭔가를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걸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윤 장로님 말씀해 주세요.
아멘.
네, 오늘 말씀 보면
네.
베드로의 마음속에 악의 요소들이 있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꼭 베드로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도 그런 나쁜 성향과 악의 요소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하고 또 이런 뭐 이기적인 것도 자꾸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주를 부인하기 전에 용서의 보증을 주셨다. 베드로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그랬는데요. 우리가 늘 이 세상에 살면서 실수도 많이 하고 이렇게 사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용서의 보증을 먼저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또 이제 내년에는 더욱더 기쁨으로 또 주를 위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이미 잘못하기 전에 이미 용서해 주신 하나님, 예수님 정말 너무 감사하죠. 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죄악을 자꾸 어떤 행위로 얘기를 하는데요. 죄악은 뭐예요? 죄는? 죄와 악은? 하나님보다 나를 앞서, 나의 생각이 앞서가는 것. 그러니까 내 방법대로 하려고 하는 것, 그게 자꾸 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또 여기 보니까 아까 맨 첫 부분에 저건데 읽었던 거 말씀인데요. 오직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은혜와 지도를 기다리는 자들에게만 뭘 주신다고요? 성령을 주신다는 거. 아, 나는 다 알아. 오늘날 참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 나는 다 안다는 생각 때문에 성령님께서 개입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때, 아, 우리 목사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다고. 난 안다고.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나는 송 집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배우면 배울수록 부족함을 깨닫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면 나갈수록 나의 죄됨이 밝혀지는 거, 드러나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 저는 죄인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성령을 부어주십시오 하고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부르짖을 때, 부르짖으면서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 자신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2021년도 여지껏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2022년도는 더욱더 성령의 권능을 부어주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품성을 온전히 이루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주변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밝히 증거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 또 빛을 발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를 우리를 삼아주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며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2021년도 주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저희를 이렇게 새벽마다 깨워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오늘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한시도 우리 스스로는 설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주님, 오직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실 때만이 저희가 능히 설 수 있음을 고백하오니 주님, 늘 저희의 연약함을 깨우쳐 주시고 저희가 저희 모든 있는 그대로 주님께 내어놓고 모든 것을 주님께 복종시킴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함을 받고 주님의 아름다운 품성을 회복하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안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는 이미 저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셨고 또 주님 앞에 나올 때 저희를 다시 새롭게 세우셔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주님, 저희가 죄를 범하고 죄가 드러날 때마다 좌절하고 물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기다리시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또 주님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 주님께 크게 사용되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일부터 새해가 됩니다.
아멘.
주님, 새롭게 주님께 헌신하기를 원하오니 저희 마음을 받으시고 저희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이 저희와 저희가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과 또 성도님들 위해 충만히 임하셔서 우리가 함께 서로 협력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재림을 촉진케 하여 주셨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네. 여지껏 2021년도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목사님 그동안 수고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목사님 고생시킨 것 같아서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아닙니다. 집사님 덕분으로 이렇게 늘 하나님께서 우리 깨워주시고 함께 하신 것 인하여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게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사님 덕분입니다. 함께 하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하고 너무 사랑합니다. 내년에도 계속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목사님 사랑합니다. 장로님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